아, 좋다. 오늘 제 고향 목포에 왔습니다. 목포 오면 제가 최고라니까요, 진짜. 무슨 저도 살았고 아버지 집입니다. 4, 5년 될까요? 아버지!
할만하냐?
아빠는 심지어 주머니에 손도 안 넣으세요. 우산 쓰지 마라, 주머니에 손 넣지 마라. 아버지는 저의 영웅입니다. 뭐해?
뭐해야? 네 기다리고 있었지.
빨리 하자.
이거는 들고 전쟁 나가도 되겠다.
창고 내 가서 타라고 딱딱딱 박으면 돼.
친구들이 좀 걸리는데
덜 박으면.
대충 해야지.
아따.
이거 야마가 나갔어.
아따, 못 왔다.
이놈의 집은 뭐 하나 제대로 된 것이 없구만.
불 피워놨어.
밥 먹어야 돼.
밥을 차려드리고 싶었습니다.
어때?
된장 바꿔.
내가 이러려고 일하고 있구나. 충전이 되고 막 힐링이 됩니다.
를 찍어주죠. 나는 작품성이니까. 그대로 가고.
외국 갔다 외국.
외국 같으면 안 돼.
대결하는 거예요? 스토리로 투표 진행하자.
그럼.
들고 있었잖아.
미안해.
참고 속세다.